안녕하세요. 경비마마입니다. 오늘은 시금치 뽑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칼을 던지고 장갑을 가지러 가는 모습입니다. 비가 온 뒤라서 시금치 뿌리에 흙이 너무 많이 묻어서 그냥 맨손으로 하기가 부담스러웠거든요. 날이 따뜻해지고 비가 한번 와서 시금치가 몰라보게 자랐습니다. 1차로 지인이 왔을 때 시금치를 뽑아서 국도 끓이고 김밥도 싸서 먹었는데요. 그래도 시금치 자라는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흙이 너무 많아서 밭에서 아예 손질을 하는데요. 뿌리를 자르고 꽁다리는 3, 4등분 내주기도 하고 때로는 통째로 잘라내기도 하고 밭에서 아예 다듬어서 소쿠리에 담습니다. 허리가 아프니까 앉았다가 섰다가 온몸을 뒤틀면서 지금 시금치를 뽑고 있는 모습이에요. 되도록이면 큰 시금치를 골라서 뽑기도 하는데요. 한번 자라고 나니까 시금치가 정신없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저께 비가 와서 흙이 많이 묻어서 작은 거
촘촘하게 심은 거라 뽑아도 뽑아도 밭이 줄어들지가 않는 거예요.
김밥 해 먹었으니까 오늘은
아무래도 넉넉하게 뽑아서 시금치국을 끓여서 저희 고객들한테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된장국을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금치국도 끓여서
식구가 적은 집들은 시금치국 끓이는 것도 번거롭고 이렇게 노지에서 자란 시금치로 많은 양의 국을 끓이면 훨씬 더 맛있기 때문에 똑같은 시금치국이라도 훨씬 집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금치국을 끓일 때는 멸치 다시물을 충분히 낸 뒤에 된장을 풀어주고요. 시금치는 헹구어서 데친 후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거나 아니면 통째로 넣어서 국을 끓이면 훨씬 맛있습니다. 데친 시금치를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소큼만 끓여주면은 시금치국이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에 마늘만 넣어서 간만 맞추면 되는데요. 기호에 따라서 보리새우를 넣기도 합니다.
시금치가 어느 정도 한 소쿠리 뽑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에 큰 시금치가 있어서 뽑아서 다시 또 이렇게 손질해서 담는데요. 그만할까 더 할까 고민하다가 또 뽑고 또 담고 그렇게 하게 되네요. 자, 이제는 시금치 뽑기 끝났습니다. 다 먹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한 소쿠리 뽑아 놓으니까 가슴이 뿌듯합니다. 마마님농장 시금치 밭을 살짝 구경해 보실게요.
시금치 수확했습니다. 이렇게만 이거 가지고 된장국도 끓이고 잡채도 하고 데쳐서 고추장이나 된장에도 무쳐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소쿠리를 들고 주방으로 가서 한 두세 번 헹구어 준 뒤에 데쳐서 여러 가지 요리로 탄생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농장에는 봄이 오는 소식을 온몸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얘는 양파인데요. 양파 줄기 김치를 담글 재료인데 아직 속이 차지 않아서 계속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구석구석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5월이면 농장이 더 화사해지고 많은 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싱크대에 이렇게 시금치를 부어 놓으니 한가득 차네요. 두세 번 헹구어서 데칠 겁니다. 잠시 꽃 구경 하실게요. 이 친구는 팬지인데요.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각양각색의 꽃을 피워주었습니다. 연꽃이 피어날 미니 연못도 보이고요. 빨간 파라솔은 마마님농장 아이콘처럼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별조차 쉬어가는 마마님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